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삼 주 안에 실제로 거래된 대구지역 달서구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도 바닥을 모르고 지속적으로 폭락 중에 있고요. 폭락률 순서로 봤을 때 최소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까지 영끌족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천이십삼 년 입주 물량이 역대 최대가 된다고 하죠. 대구 같은 경우는 삼만 육천 가구가 새롭게 입주를 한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집값에 대한 하락세가 더욱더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돈을 빌린 사람들이 대출금이나 이자를 갚지 못하면은 금융기관 등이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서 담보물을 경매에 내놓는 것을 임의경매라고 하는데요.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빚을 갚지 못하는 영끌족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경매 물건들이 폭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영상 보시는 것만으로 현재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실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월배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육 평형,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구백삼십이 세대, 고층은 삼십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이십사 년이고요. 용적률은 이백칠십팔 퍼센트, 건폐율은 십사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달서구 월성로 백삼십이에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이억 원대에서 거래가 되던 것이 무려 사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온 하락 추세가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가격보다도 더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바닥인가 싶어서 매수했는데 지금 지하실로 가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사억 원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최고점에 물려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까지도 바닥을 모르고 계속 폭락 중인 상황. 최근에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장기동에 위치한 장기 파랑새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오 평형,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이백십육 세대, 고층은 이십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 년이고요. 용적률은 이백삼십일 퍼센트, 건폐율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달서구 한들로 칠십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용산역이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이억 원 부근에서 거래가 되던 매물이 최고점 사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는 지난 이천십칠 년보다도 더 폭락한 모습이죠. 이억 오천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삼억 위에서 매수한 매물들은 진짜 언제 다시 이 가격이 오를지 모를 정도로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바닥을 모릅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협성 휴포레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사 평형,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구백구십육 세대, 고층은 이십구 층이고요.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 건폐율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조암로 십 길 십일에 위치해 있고요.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사억 원 부근에서 거래되던 매물이었어요. 하지만 최근에 칠억 삼천만 원까지 최고점을 형성을 했었고, 꾸준히 하락 추세 이어지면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천십칠 년 당시 가격보다도 추가 하락한 모습이죠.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대 폭락 기록 중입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월배 쌍용 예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사십칠 평형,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오백오십오 세대, 고층은 이십팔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팔 년이고요. 용적률은 이백칠십팔 퍼센트, 건폐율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조암남로 삼십이 길 십삼에 위치해 있고 근처에는 진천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살펴봤을 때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사억 원에 거래가 되던 매물이었고 최고점 칠억까지 달성을 하더니 다시 이어진 거래 절벽 이후에 최근에 폭탄 매물 나왔죠. 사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한 월배역 라온 프라이빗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칠 평형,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이백삼십 세대, 고층은 이십 층이고요. 사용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용적률은 삼백오십이 퍼센트, 건폐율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달서구 월배로 삼십삼 길 오십삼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월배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살펴봤을 때 지난 이천십팔 년 당시 이억 원대 후반에서 매물을 형성을 했어요. 하지만 최근에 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세가 나왔었고 그 이후에는 거래 절벽 이후에 폭탄 매물 나왔죠. 무려 삼십육 퍼센트 폭락을 했는데 지난 이천십팔 년 당시 가격보다도 훨씬 밑에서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하락 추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월드 메르디앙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오 평형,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팔백육십오 세대, 고층은 삼십 층이고요. 사용승인일은 이천구 년, 용적률은 이백칠십칠 퍼센트, 건폐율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조암로 육 길 십구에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살펴보면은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사억 원대 중반에서 매물이 형성이 됐었죠. 하지만 최고점을 찍었던 곳이 육억 구천만 원까지 고점을 찍은 바가 있었고 실제로 고점 부분에서도 거래량이 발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사억 오천에 다시 한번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대 폭락 중이고 기본적으로 오억 위에서 산 매물들은 전부 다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도 바닥을 몰라요. 다음으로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그린맨션 이 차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삼 평형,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육백칠십이 세대, 고층은 십이 층, 사용승인일은 천구백팔십육 년이고요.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구마로 삼십육 길 이십에 위치해 있고 근처에는 서부 정류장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살펴봤을 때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이억 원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매물이었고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사억 이천만 원, 하지만 최근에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대 폭락하면서 이억 팔천에 거래가 됐고요. 아직까지도 바닥을 모릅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월배 아이파크입니다. 평수는 이십오 평형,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이백구십육 세대, 고층은 삼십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오 년이고요. 용적률은 이백칠십칠 퍼센트, 건폐율은 십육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조암남로 백팔십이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진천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살펴봤을 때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이억 후반에서 삼억 초반대 거-, 가격을 형성을 하던 것이 최고점 사억 육천오백만 원을 찍었고 실제로 고점 부근에서도 거래량이 활발하게 진행이 됐어요. 하지만 최근에 나온 하락 추세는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가격 바닥권을 뚫고 현재 지하실로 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지하실이 몇 층까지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삼억 천만 원에 최근에 거래가 됐고요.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로 부동산 매물들에 대한 매수나 매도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위해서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서 오히려 내가 평소에 꿈꾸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서 연락을 주고 계신데요. 저희 청년부동산은요, 이런 회원분들의 꿈을 돕기 위해서 아파트, 오피스텔, 단독주택, 분양권, 빌라, 상가 여러 가지로서 홍보 영상을 제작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소정의 홍보료를 받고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 상단에 게시하여서 홍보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정의 홍보료가 존재한다라는 점은 무시할 수 없겠지만 지금 당장 급하게 내 집을 매도하셔야 되는 분들, 이자로 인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 경쟁력이 있는 좋은 집을 빠르게 홍보를 통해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또 이것과는 반대로서 위기를 기회로 오히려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 유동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부동산 매물에 대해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회원분들을 대상으로서 최적의 노하우와 가장 좋은 홍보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각 지역에서 많은 부동산 소개시켜드리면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갖고 보고 계시는 청년부동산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더 경쟁력 있는 가격에 거래가 되실 수 있도록 홍보 효과를 가져다 드릴 거고요. 다수분들에 대해서 어떤 효과적인 노출을 통해서 오피스텔 같은 투자 목적으로 찾으시는 분들, 이번 시장 기회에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께 경쟁력 있고 좋은 내 집을 홍보함으로써 그만큼의 효율을 꼭 가지고 나가시기를 응원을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내가 희망하는 지역에 대한 경쟁력 있는 가격과 시기에 맞는 투자로서 최적의 어떤 효율을 가져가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께 홍보 도움 드리면서 지금 같은 거래량이 없는 부동산 시장에서 누군가에게는 기회를 드릴 수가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빠르게 매매를 통해서 새로운 현금 유동성을 찾을 수 있는 방향으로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정의 홍보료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좋은 거래를 이루고 계시고 이런 분들에게 홍보하셔서 목표하시는 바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